안녕하세요. 도라도라 도라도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엘더 수호자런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엘더 수호자런은 가운데 중앙 아틀라스 패시브에서 가디언의 도움이라는 노드를 찍은 채로 엘더 지도를 도는 런을 의미합니다. 가디언의 도움 노드를 찍은 채로 엘더 지도를 돌게 되면 기존보다 조각 획득량이 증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엘더 지도는 지도가 위압자의 손에 넘어감, 지도가 박멸자의 손에 넘어감과 같이 지도가 엘더 수호자의 손에 넘어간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엘더 지도를 돌게 되면 메이븐의 초대 뒤틀린 영역이라는 것이 활성화됩니다. 가운데 사진과 같이 정화자, 위압자, 조종자, 박멸자 글씨가 모두 하얀색으로 변하게 되면 메이븐의 초대 뒤틀린 영역이라는 것이 활성화된 것입니다. 이것을 지도장치에 넣고 맵을 클리어하게 되면 초승달의 파편이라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초승달의 파편을 10개 얻게 되면 메이븐의 문서라는 것으로 바뀝니다. 메이븐의 문서는 메이븐을 잡으러 가는 입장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이것은 약 1.6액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엘더런의 주 수입원은 조각 파밍과 메이븐의 문서입니다. 현재 엘더 조각 한 세트는 60카에 거래되고 있으며 메이븐의 문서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1.6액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부수입원으로는 취소의 오브와 백금 발도의 휴식처 감시자의 돌이 있겠습니다. 취소의 오브는 14개에 1액 정도에 거래되고 있으며 백금 발도의 휴식처 감시자의 돌은 약 1.5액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제가 약 1시간 5분 동안 6세트의 엘더 지도를 돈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익으로는 조각 10세트와 조각 3개, 그리고 메이븐 문서 2.6개가 있었으며 지출로는 엘더 지도 6세트, 그리고 메이븐의 초대 2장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순수익은 6.4액 정도 되었으며 부수입을 포함했을 시 8.9액 정도를 벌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엘더런을 하면서 느꼈던 점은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었다는 점입니다. 두 명의 수호자를 상대해야 하다 보니 생각보다 많이 죽었으며 또한 모든 엘더 수호자들이 패턴이 있다 보니 기다리는 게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 대비 수익으로 보면 충분히 돌아볼 만한 가치가 있는 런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엘더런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